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이번 회차 축구 승무패 47회차는 J리그와 K리그 조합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clears throat> 축구 승무패가 3회 연속 2월 되면서 이번 회차 1등 당첨금은 한 20억에서 25억 정도 쌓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회차에 한번 등수에 든다면 상당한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베팅마스터는 마카오 핸디 그리고 배당, 투표율 세 가지 기본 요소를 가지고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승무패 최다 당첨 채널인 베팅마스터의 승무패. 자, 쉽고 빠르고 정확한 베팅마스터의 승무패 1번 경기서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1번 경기는 FC 도쿄가 16위, 우라와 8위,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를 받고 있고 홈팀 배당은 2.38배, 도를 확률은 36.55%, 상대 전적은 4승 3무 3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 홈팀은 4승 1무 5패, 원정 우라와는 현재 2승 3무 5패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는 혼전성 경기고 배당이나 핸디로 봤을 적에 홈이 이기기 어려운 경기인데 여유 있는 분들은 무패, 투마킹을 가져가시고 저 같은 경우는 단통 무승부에 한번 도전합니다. 자, 2번은 쇼난, 현재 17위, 자국 17위, 그 다음에 세레소 오사카 9위, 홈에서 쇼난이 플러스 0.25 얇은 핸디를 받고 있고 홈팀 배당은 2.85배, 이 배당이 돌 확률은 30.52%, 상대 전적은 2승 2무 6패로 쇼난이 밀리고 있고 최근 홈팀은 3승 3무 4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 원정 세레소 6승 2무 2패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고 핸디와 배당으로 봤을 때 세레소가 지지 않는 경기, 세레소의 승무, 홈팀의 무패를 조합하겠습니다. 3번은 강원FC와 대전 하나의 경기입니다. 강원이 홈에서 마이너스 0.25 얇은 핸디를 받고 있고 대전 하나 현재 2위, 강원은 8위, 그리고 홈팀 배당은 2.25배, 도를 확률은 38.66%, 상대 전적은 2승 4무 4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 홈팀은 5승 2무 3패, 예, 순위는 대전 하나가 2위에 랭크가 되어 있지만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1승 6무 3패. 예, 이 경기는 강원이 순위가 8위임에도 마이너스 0.25를 받고 있습니다. 이 경기 강원의 승을 과감하게 가야 됩니다. 자, 4번 포항 스틸과 전북 현대의 경기입니다. 포항은 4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전북은 현재 리그 1위. 역시 플러스 0.25를 받고 있고 강원 입장에서는 이김은 먹고 무승부 시에도 50%의 포항 입장에서는 이김은 먹고 무승부 시에는 50%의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배당은 2.80배, 도를 확률은 31.07%, 상대 전적은 4승 4무 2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 홈팀은 5승 1무 4패, 원정 전북은 8승 2무 0패. 이 경기는 전북의 상승세를 믿어보겠습니다. 원정 단통승에 한번 도전해봅니다. 5경기 제주 SK와 FC 안양의 경기입니다. 제주 FC가 홈에서 마이너스 0.25의 마인을 받고 안양은 현재 9위, 제주 SK는 10위, 홈팀 배당은 2.12배, 도로 확률은 41.03%, 상대 전적은 4승 1무 1패로 제주가 앞서고 있고 최근 홈팀은 3승 3무 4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은 2승 3무 5패. 배당으로 제주가 비록 정배당을 받고 있지만 배당으로 봤을 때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FC 안양도 성적은 좋지 않지만 끈끈한 전술로 봤을 때 이 경기 단통무, 많은 오즈메이커들은 제주의 승을 보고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제주 승을 버리고 단통으로 갑니다. 6번 전남 드래곤즈와 수원 삼성의 경기입니다. 전남이 플러스 0.5의 좀 큰 핸디를 받고 있고 수원이 현재 2위, 전남은 3위. 홈팀 배당은 3.20배, 이 배당이 도를 확률은 27.18%, 상대 전적은 2승 1무 7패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홈팀은 5승 3무 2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 수원은 7승 2무 1패. 이 경기 수원의 승무, 홈팀의 승은 좀 어려워 보이고 수원의 승무 투마킹에 도전합니다. 7번 김포FC와 안산. 현재 김포FC는 8위에 링크가 되어 있고 안산은 11위. 홈팀이 마이너스 0.5의 핸디를 받고 홈팀은 한 골차 승리가 필요하고 안산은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는 100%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현재 5승 2무 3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 홈팀은 3승 4무 3패, 원정 안산은 2승 6무 2패. 이 경기 핸디값으로 보나 배당으로 보나, 그리고 투표율도 그렇고 김포의 그 단통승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김포의 단통승. 자, 다음은 서울 이랜드와 성남 FC의 경기 역시 마이너스 0.5. 홈팀의 배당은 1.80배, 들어올 확률은 48.33%, 상대 전적은 5승 2무 3패. 최근 홈팀은 2승 4무 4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은 1승 4무 5패. 홈팀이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이 경기 개인적으로 접전 끝에 무승부 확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전문가들은 이랜드의 승리를 많이 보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전문가들의 판단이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적엔 단통 무승부. 자, 9번 가시마와 가시와의 경기입니다. 2핸디 마이너스 무핸디. 홈팀은 2.38배의 배당을 받고 있고 들어올 확률은 36.55%, 상대 전적은 5승 3무 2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 홈팀은 5승 1무 4패, 원정은 6승 2무 2패. 역시 투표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투표율 29%, 38.9%, 31%. 이 경기 단통 무승부 한번 도전해 봅니다. 단통 무승부. 자, 10번 도쿄 베르디와 마치다의 경기입니다. 도쿄 베르디가 홈에서 플러스 0.5를 받고 있고 마치다가 7위, 도쿄 베르디가 14위. 마치다는 한 골차로 이겨야 되고 도쿄 베르디는 이김은 먹고 무승부 시에는 100% 배팅금을 환급받는 약간 두꺼운 핸디캡을 갖고 있고 배당은 3.80배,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22.89%, 상대 전적은 2승 3무 5패, 홈팀이 밀리고 있고 최근 홈팀은 4승 2무 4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 마치다 흐름이 7승 2무 1패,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다가 지지 않는 경기 원정이지만 충분히 승무선에서 잡아낼 수 있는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베팅마스터에서는 10경기를 선 공유해드리고 14경기 완성본은 베팅마스터 멤버십 등급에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서는 VIP 등급에서만 가능하고 혜택으로서는 주말 승무패 완성경기 조합과 그 다음에 주말 프로토 두 폴더를 기준으로 해서 고배당 10배 전후, 그 다음에 한 조합은 정배당 한 조합, 고배당과 정배당 한 조합을 각각 주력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회차 또 하나 47회차 경기번호 특이사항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1경기에는 홈팀이 4승 4무 흐름이라는 거, 잘 지지 않는 흐름이 현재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이거 감안해서 무승부.
이 경기 홈팀이 현재 3무 2패에 상당히 저조한 번호대입니다. 역시 홈팀 무패를 제가 추천드렸고, 3경기 홈팀이 3승 2무에 상당히 좋은 흐름, 자, 5경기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 이 경기 역시 지지 않는 경기, 무승부 선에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6경기는 현재 홈팀이 3연패 후 최근 1승을 거둔 바 있는데 역시 완벽한 흐름을 가져가기 어렵고, 제가 추천했듯이 무패, 홈팀 승이 좀 어려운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회차 모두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